그러니까 이 동네로 온 이유가.
이 동네 모르겠어요. 저 처음이라 가지고.
잘 먹었습니다. 이거는 뭐예요? 주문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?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바로 충무로인데요. 뒤에 있는 복잡한 전선들의 얽힘, 또 정겨운 식당들, 지나가는 사람들의 모습, 또 거리의 소음들, 모든 것이 마치 25년 전, 30년 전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. 추억에 취해 있는 것은 이 정도로 하고 기왕 밖에 나왔으니까 저희 중구 구민들의 우리 영화제에 대한 말씀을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이는 45세, 뭐 딸 하나 와이프 같이 살고 있고요. 지금 애기 난 지 100일 좀 넘어가지고 너무너무 기분 좋네요. 왜 이런 걸 진작에 안 했을까 좀 후회도 많이 되고, 예, 주방장 겸 뭐 오너 겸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음식을 제공하고 음식을 만들었지 보고는 싶었는데 제 또 장사가 바빠서 하지 못한 점 조금 좀 제가 아쉽네요. <laughs> 원래 고등학교 때 제가 연극을 해가지고요. 연극은 자주 보러 가고, 이제 최근에 중극장에서는 삼류 배우 또 그러고 정말 재밌게 봤던 우리 월남스키 부대 이 저기 창작 연극 치고는 너무너무 재밌었었고요. 근데 뮤지컬은 제가 정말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좀 제가 보기에는 한 10만 원대 이상 되니까 좀 가격대가 만만치 않더라고요. 의향은 항상 있습니다. <laughs> 가장 가까운 데서 제가 하고 있어가지고 의향은 항상 있고, 저는 이제 솔직히 생업이 좀 바쁘니까 좀 그렇고, 우리 뭐 형들 자녀들 이제 조카들이나 이쪽들한테는 항상 제가 돈을 줘서 보냅니다. 아, 많죠. 예. 예, 영업적인 영향이 좀 매출이 좀 늘게 되죠. 예. 점점 커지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더 나아지지 않을까요? 솔직히 근데 뮤지컬 영화제라는 게 조금 생소해요. 그냥 뮤지컬 무슨 시상식 아니면은 뭐 영화제 이러면, 근데 뮤지컬 영화란 게 뭐 장르가 그렇게 있지만은 작품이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, 근데 지금 뭐 보시는 분들이 워낙 많고 하시니까 뭐 같이 포함돼서 하면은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?
잘 되면 당연히 지역에 기여를 하겠죠. 그리고 또 중구의 충무로인데 그 충무로라는 이 충무로하고 영화에 대한 이 매치가 이미 모든 국민들한테 다 돼 있는 거 아닌가요? 제일 좋은 거는 뭐 저는 이제 영업적인 이거 외에 어떤 예술적인 그 부분을 이쪽 뭐 충무아톨 또 아니면 중구 이 지역에서 하니까 지역 분들이 더 예술을 더 쉽게 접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? 예, 그 지역 분들도 뭐 당연히 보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요, 제 느낌은. <laughs> 그냥 순수하게 예술에 대해서 좋을 것 같아요. 네, 좀 더 특별한 분들한테만 즐기는 이 예술이 아니라 온 지역 주민 내지는 아니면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예술제가 됐으면 좋겠어요. 예.